예, 종교 소멸 시대, 공포스러울 정도로 그렇게 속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됐느냐? 그러면 그 종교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그리고는 현실적인 것에 매달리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니냐 그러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종교는 무엇을 말하느냐 그러면 아주 기본적인 것, 원론적인 것, 본질적인 것, 그것을 찾는 작업이죠. 인간은 몸을 가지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유지되려고 그러면 먹을 것이 필요하고 또 집도 필요하고 그리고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쪽에 이렇게 안 매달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꾸준하게 그렇게 본질 찾기가 이렇게 이어져야 하는데 그 종교 자체가 입장을 달리해서 축복 성장 시대라고 우리가 이름 붙인 그런 시대로 이제 전환을 해버렸다 말입니다. 축복 성장 시대가 나쁜 거냐? 좋은 겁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그런 게 하나 있는 거죠. 거기에는 뭐냐 그러면 인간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육신이 어떻게 잘 사느냐 하는데 인생의 역사의 포커스가 거기에 맞춰지면 그러면 자꾸 자꾸 그 바닥권으로 떨어지고 나중에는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무가치한 그런 것에 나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축복 성장 시대라고 그러는 게 우리에게 그런 걸 만들어 놨어요. 축복 성장이 뭐냐 이거야. 그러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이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갖다가 전지전능한 그런 신의 힘을 빌어서 채우고 살아가는 것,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진 것, 그게 바로 뭡니까? 축복 성장 시대, 육신을 중심으로 한 그런 좋은 것들을 찾는 그런 시대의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사람이 몸을 가지고 있는 한 살아가는 동안 그쪽으로도 좀 갔다가 이리 왔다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걸 아주 뭐 항상 있었던 일이긴 하지만 그게 완전히 그 본질적인 것을 버려버리고, 그리고 그런 그 현실적인 것에 그 핵심을 그쪽으로 옮겨서 거기에 매달리게 되면, 그러면 끄트머리 가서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소멸시대를 겪게 되는 거다. 이런 게 이 시대에 대한 해석이 아니겠느냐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그 원인을 알았으면 본질로 돌아가기. 그런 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겠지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 본질로 돌아가는 게 뭐지? 그래서 그렇게 못 돌아가니까 거기에 그 종교를 담당하고 있는 성직자들에 대한 그들의 그 의식 구조가, 그 그레이드가 떨어져 내려온 거야. 교인 하나라도 더 모아놓고, 그리고 아주 뭐 교회든 성당이든 또는 뭐 절간이든 사람이 득식을 거려야, 그래야 돈이 생기지 않겠어? 그렇게 해야 그걸 가지고 하 좋다고 부흥성장 시대라고 난리를 쳤다 그 말이야. 그랬더니 그때는 그게 아주 굉장한 건 줄 알고 모든 사람이 거기 매달려서 난리를 쳤어. 그런데 세월이 흐르고 보니까 말이야, 그게 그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인간이 깨닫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제 거꾸로 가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교회, 그러면 교회가 지금 소멸되어 가고 있어요. 아주 그 조그마한 시골 교회들은 문 닫고 목사님 혼자 계신 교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그런 데 대한 정보를 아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소멸되어 가고 있단 말이지. 그런 거, 그렇게 되어가는 그 과정을 어떻게 이걸 막아내지? 어떻게 이걸 뒤집어서 성장 성숙을 향하여 가게 만들지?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느냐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그게 누구야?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려는 이들을 종교 지도자를 신뢰하지 않아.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그 신뢰가 막 무너져 버린 것이지. 그러니까 절망을 해가지고 자살하는 목사님도 있어요. 뭐 꽤 됐어요. 그런 지방에 있는 한 교회가 목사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돌아가셨다고 여기저기 그 일러주고, 그래서 함께 모여서 무슨 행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 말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가 죽었대. 그래서 장례를 치렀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그 교회의 장로님 보고 물었어. 아니 왜 그렇게 소식도 없이 그렇게 조용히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쳐다보더니 아무 말도 안 하더래. 그래서 왜 아무 말도 안 합니까? 그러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담 반 비슷하게 뭐 자살이라도 했어? 그랬대. 그랬더니 아니라고를 안 하고 가만히 있더래. 그래서 나중에 뒤로다가 알아보니까 그분이 자살을 했더라는 거야. 그 자살이 무슨 자살이냐? 절망의 자살이야. 도저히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구나. 그거야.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성직자를 신뢰하지 않아. 그러니까 뭘 해보려고 그래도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절망을 해가지고 자살을 했다. 그런 소리를 들었죠. 직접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뭘 말하느냐 그거요. 그러면 그런 종교만 그런가? 아니에요. OECD 국가 중에 청소년 자살률이 제일 많은데 1등이 어디냐? 그 대한민국이에요. 뜻밖의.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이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1등이라니까 그러네. 그러면 청소년이 자살을 하는 게 1등이다. 그러면 나이 든 사람들은 어떠냐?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몇 등인지 뭐 내가 조사를 제대로 안 해봤지만 그게 그 1등은 아니라 합시다. 그런다 그래서 그럼 참 아래겠어요? 그 이들은 그냥 살아왔으니까 살던 대로 그냥 이렇게 어떻게 허우적거리고 기어다니면서 남아있어서 있는 거지. 거기에 꼭 있어야 될 것들이 사라져버리고 없는 거지. 그럼 꼭 있어야 될 게 뭐지? 고린도전서 13장 13절. 하여튼 13장 13절도 재밌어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한다. 그 중에 제일은 뭐냐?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있어야 될 것, 본질적으로 베이직을 이루고 있어야 될 것이 신뢰야, 믿음이야. 그리고 미래 희망이야. 응? 미래 비전이야. 소망이 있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서로 갈라져 가지고 널 때려부시고 내가 이기겠다 그러는 거 말고 서로가 서로에게 자기가 가진 것을 주고 그가 가진 것을 받으면서 하나로 협력하여 그렇게 나가야 되는 사랑이야. 그래서 신뢰가 사라지고 그리고 희망이 부재하고 그리고 그렇게 사랑이 없어지면 그러면 끝장난 거지 뭐. 그냥 끝장난 거야 그게. 간단히 얘기를 해서. 그런데 그런 현상이 지금 현실화돼 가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성직자들 중에 이제 정신을 차리고 막 뒤집어 보려고 애를 쓰는 이들이 있더라고. 그런데 그게 해보니까 씨가 안 먹어. 왜 안 먹느냐 그러면 믿음이 없어. 무슨 믿음이 없느냐 그러면 종교 지도자에 대한 신뢰가 없어. 왜 신뢰가 없느냐? 그동안 당신들 무슨 짓 했는데? 축복 성장 시대라는 걸 했어. 그래가지고 축복 성장이 뭐야?
그 내면적인 어떤 것이 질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진 게 아니야. 껍데기로 말이야. 돈도 잘 벌고 병든 사람 더 잘 고치고, 응? 그리고 말이야 사회적인 지위도 좀 올라가고 말이야. 뭐 이런 몸을 가진 존재로서 제대로 뭔가 흥청망청하게 잘 되어가는 거, 그걸 축복이라 그랬고 그걸 성장이라 그랬다 그런 말이지. 그래서 축복 성장이란 말은 좋은 말이지만 그 해석, 그 가치, 기준 뭐 이런 것들을 그 시스템을 이해하고 그러는 데 있어서 거꾸로 간 요소가 있는 거지. 그렇게 하는 걸 누가 주도했느냐 이거요. 그러면 종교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그랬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이제 신뢰하지 않는 게 하나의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인식이 돼버리고 말았다 그런 말이지. 그럼 항상 그랬던 거 아닌가? 아니야. 그 뭐 예언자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 그게 지금 현실하고는 동떨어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무슨 미친 소리를 하는 거야 싶은 소리를 한단 말이지. 그런데 미래 비전을 말하는 거야 그것은. 응? 그리고 뭐냐 그러면 이 불신의 세계를 다 깨뜨리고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리고 사랑이어야 돼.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내게 있는 걸 내게 주고 내게 있는 걸 내가 받으면서 하나가 되는 융합의 세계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망하는 거지 뭐. 소멸되는 거지 뭐. 지금 종교 소멸 시대라는 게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이 날아가 버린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그런 게 막 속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거요. 그것을 어떻게 보면 바꿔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미래 비전을 말하고 말이야. 신뢰를 갖다 강조하고 말이지. 그리고 사랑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사라지고 없어. 그러고 있다고 그래도 <laughs> 네가 지금 너 잘 되려고 그러는 거지. 그리고 안 믿어줘. 그러니까 종교 소멸 시대가 아주 속도 빠르게 진행된다고 그러는 말이 지나가는 말이 아니다 이거요. 그러려면 그럼 그거 바꾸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너무 쉽지 뭐. 그냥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된다. 항상 있을 것이 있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 소멸되고 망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려고 그러면 그것부터 해결해라. 그렇게 하는 게 답이다. 뭐 답은 쉽다. 간단하다. 그런데 그 간단한 답을 외면하고 그냥 계속적으로 그런 어떤 육체적인 어떤 말이지 이익이나 축복 성장 시대의 그 주도적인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뭐 버텨보려고 그거 백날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지금 그러고 있는 현상이 이렇게 아주 속도 빠르게 질펀하게 그렇게 가고 있는데 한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아주 속도 빠른 변화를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부흥성장 시대라고 하는 그 시대에도 아주 적응을 잘하고 속도 빠르게 앞질러 갔다 그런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전도를 받던 그런 대상이던 그런 한국이 전도를 하러 나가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그냥 숱한 사람이 말이야, 동남아니 이런 데 가가지고 그 선교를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메시지가 나와요. 네. 거기서 지금 어떤 현상을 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데 거기는 소망이 <laughs> 가득해. 그래가지고 아주 거기서 신나게 그러고 있는 이야기가 매달 날라오는 거야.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로 가는 거지. 청소년이 미래를 살아가야 될 청소년이 희망을 갖지 못하고 있어. 절망에 빠져 있어. 그래가지고 자살률이 OECD 1위야. 이런 현상이니까 종교 소멸 시대가 온 세계적인 현상이지만 그 중에도 한국이 아주 너무 속도와 그 질적인 양이, 이 양과 질이 아주 너무 크다. 이런 쪽에서 아주 지금 절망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말씀이 옳습니다. 뒤집어야 삽니다. 너무 쉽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laughs> 그냥 맨날 싸우고 뭐 무슨 년아 무슨 놈아 그러면 부부지간에 싸우다가 해결책이 뭐야? 그러지 마. 여보 미안해. 당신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됐겠어. 응? 아이고 우리 새끼들 낳느라고 고생을 해가면 낳았지. 그의 본질을 많이 쳐다보면 말이야. 그래서 마누라하고 싸우던 사람이 잠들어 있는 마누라 얼굴을 한참 들여다봐라. 그래도 안 되면 그 다음날 또 들여다봐라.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네 속이 확 뒤집혀서 그 속에 담긴 본질이 보인다. 그러면 그냥 확 해결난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그것뿐입니까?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흥성장적인 그런 외형에서 내면적인 것으로 방향을 바꿔야 될 겁니다. 그거 안 하면 너 죽고 나 죽고 모두가 죽습니다. 제대로 방향을 선회합시다. 함께 가봅시다. 늘 또 그런 일이 한두 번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